양념 소개가 좀 잘못됐는데요. 안 찍혔나 봐요. 그래서 여기 뭐 기본으로 배, 사과, 또 뭐 마늘, 생강 그런 거 다 아시죠? 여기 다 집어넣거든요. 근데 이제 특별한 건 뭘 집어넣냐면 이 호박을, 늙은 호박을 갈아서 집어넣었어요. 늙은 호박. 왜냐면 늙은 호박을 넣으니까 김장에 맛이 다르더라고요. 맛있더라고요. 그 넣으신 분들이 말씀을 하시는데요. 저도 해마다 늙은 호박을 넣거든요. 그래서 여기 이제 뭐 매실 청도 넣고 다 넣었어요. 근데 설탕을 조금 넣으려고 했더니 좀 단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한번 버무려 보겠습니다. 다 이렇게 이제 갈아서 넣었어요. 이렇게 여기다가 다 이제 호박, 늙은 호박, 또 마늘, 생강, 사과, 배 다 뭐 그렇게 넣으시죠, 다들. 그래서 이제 한번 버무려 보겠습니다. 젓갈도 이제 저는 이제 칼치젓을 좀 끓여놓은 게 있어가지고 이제 넣었거든요. 뭐 다 아시죠, 기본들은. 이제 갓하고 이제 쪽파를 같이 해요. 작년에 했었는데 처음에 한 거는 맛있었어요. 근데 두 번째 한 거는 모르고 어떻게 얼렸어요. 우리 얼은 것도 녹여서 먹으니까 맛있더라고요. 얼마 전까지 그 얼은 거는 먹었는데 제가요, 맛있더라고요. 처음에 한 거는 진짜 맛있었어요. 얼리지 않은 거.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냥 잘못 만져가지고 김치냉장고를 얼어버렸어요. <laughs> 꽝꽝. 여기다가 좀 조금 뭐든지 보면은 들어간 것도 뭐 중요하지만은 간이 맞으면은 맛있는 것 같아요.
좀 소금을 좀 넣어봐요. 작년에 좀 먹어보니까 맛있어서 이렇게 했는데 어떤 때는 맛있고 또 어떤 때는 맛이 덜하고 그럴 때도 있는 것 같아요. 또 항상 맛있는 게 아니고. 이제 꺼. 다 버무렸어요. 이제 이렇게 나왔네. 이제 이게 좀 절여지면 숨이 죽으면 이따가 이제 이 통을 이제 좀 옮겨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너무 이렇게 살아 있어가지고 통만 많이 지금 4통이나 된 것 같은데 나중에 좀 더 잘해서 보여드릴게요. 예쁘게 봐주세요.